2019년 11월 29일 추운 한 겨울에 그녀를 처음 만났습니다. 브이넥 니트를 입어 목이 빨개진 채 수줍게 걸어와 저에게 말을 하였습니다.
어머, 죄송해요. 제가 좀 늦었죠?
그리고 그날의 그녀가 지금 제 옆에 신부로 서게 되었습니다.
2019년 11월 29일 추운 한겨울 그를 처음 만났습니다. 한 달 동안 연락만 하다 처음 만나는 날 코트를 입고 절 기다리는 그를 본 순간 오, 사진보다 실물이 낫네 하면서 그에게 다가갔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가갔던 그가 오늘 제 옆에 저희 신랑으로 서게 되었습니다.
지금까지 연인으로서 함께한 날보다 부부로서 함께한 날이 더 많기에 늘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슬기로운 부부 생활을 약속합니다.
영원한 승리!
Time stands still, beauty in all she is. I will be brave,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's standing in front of me. Every breath, every hour has come to this. One step closer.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. Darling, don't be afraid. I have loved you for 1,000 years. I love you for 1,000 more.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.
예서야, 유진 오빠 결혼 너무 축하해요. 행복하게 잘 사세요.
우리 우진이 예서 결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고 오늘 한 거 너무 결혼식 좋고 재밌다고 나중에 한 번 더 하지 말고 그냥 한 번 하고 끝까지 계속 살아라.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지금처럼 건강하게 앞으로 남은 삶도 정말 건강하게 잘 살길 바래.
행복하게 잘 살아.
우진아, 예서야, 행복하게 잘 살고.
베개 끌어안고 혼자 말을 해. 그대 뭘 좋아해요.